안녕하세요, 흑석박사입니다. 이태원입니다. 오피스텔 건물 하나 들어왔는데 다 주거용으로 해서 삼억 정도 보증금으로 전세를 마치는 투룸입니다. 준공난 지는 한 세 달 정도 됐고요. 입주 세대는 한 여덟 세대 정도? 그 정도 돼서 남아있는 것들 보려고 합니다. 필로티로 차가 있는데 기계식 주차로 전세대 다 주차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한번 보러 갈게요. 엘리베이터 타고 육 층으로 가봅니다. 계단 있고요. 일 층에는 관리실이 있고 깨끗합니다. 일괄 통제하는 버튼이 있고요. 입구 쪽에 보면 청소는 다 해놨는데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있고 마루는 짙은 색으로 강마루가 깔려 있습니다. 방 두 개인데 하나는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 침대 놓을 수 있는 방이 있고요. 먼저 거실입니다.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. 앞쪽으로 이쪽은 서향입니다. 그래서 용산 가족공원 쪽으로 저기 첼리투스 보이고 한강뷰도 잘하면 보일 만한 그런 위치입니다. 겨울에는 보일까요? 이태원 주택가. 옛날에는 이게 일 구역이었어요. 근데 너무 집값이 올라서 이쪽은 개발을 안 합니다. 먼저 거실 겸 슬라이딩 도어에 있는 작은 방. 방 사이즈입니다. 뭐 열한 평 정도 되는데 준공을 그렇게 놔서 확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실제 사람들이 허가받은 면적은 여덟 평에서 아홉 평 정도 될 겁니다. 안방입니다. 침대 하나 놓으면 끝날 정도의 사이즈죠. 붙박이가 하나 있고요. 매립되어 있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주방 쪽인데 주방도 거의 오피스텔 사이즈예요. 세탁기, 냉장고 있는데 세탁기는 빌트인으로 해 놓은 거고요. 싱크볼 있고 위에 선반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세탁기 드럼으로 되어 있고요. 화장실에 세면대, 변기, 그리고 샤워부스 잘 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사이즈 볼게요. 그리고 등이 다 매립등이죠. 이렇게 매립을 하게 되면은 모기가 달라붙는 게 좀 적어서 관리하기는 편합니다. 바로 옆에 오 호 라인입니다. 바닥을 좀 밝은 색으로 했죠. 사이즈나 구조나 이런 것들은 거의 똑같습니다. 그럼 현재 육 층 남아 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좋은 거예요. 제일 낮은 가격은 삼억에서 제일 높은 거 삼억 삼천까지 맞추면 되고요. 슬라이딩 도어 있는 방인데요. 이 방을 침대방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옷장 붙박이로 되어 있고 아트 월 쪽 티비 놓고 유선 보이시죠? 유선 방송까지 다 서비스 되어 있고 관리비는 팔만 원. 이 방 요 안에 보일러실이 있는 거죠. 창고 겸 보일러실이 있고 완강기가 있네요. 왼쪽으로 창이 나 있어 개방감 있고요. 이쪽이 남향인 거죠. 남향 쪽으로 튀어 있고 서향 쪽 되어 있습니다.
주방인데 아까 봤던 구조하고 똑같죠. 세탁기, 냉장고 있고요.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뺐다 넣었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타일 색깔이 좀 흔하지 않은 색깔이고, 샤워부스, 세면대, 변기까지. 이렇게 해서 세 번 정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오 라인, 육 호 라인 두 개 세대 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